거의 폐중 수준인데?
양쪽 양쪽 두 명 두 명. 내 앞에 내 앞에랑 내 왼, 왼쪽 앞에 내 앞에랑 왼쪽 앞에.
서시, 서시 왼쪽에, 왼쪽에 확인해라. 갑바 먹어야 되는데. 아, 갑바 다 찢어졌다.
엄마 자기장 근처에 치십시오. 어, 좀 온다 온다. 왼쪽 어 왼쪽.
뒤에 있다. 왼쪽에.
그냥 오른쪽 봐라, 오른쪽 봐라.
왼쪽 둘. 엔더블유 방향 산 뒤에. 와, 저기서 다 맞추는데 우리 뒤에 있던 애들 아까.
둘 기절. 기절.
어, 바로 위에 능선.
하나 더. 수류탄, 아, 피하세요, 피하세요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아,
능선 위까지 왔대.
어, 그거 발견. 난다.
쟤들 한 명 남았죠?
어, 한 명 남았다. 지금 살리시다 지금.
어.
붙어서 정리할게요.
조심해야 돼.
째주세요.
어. 아, 우리 뒤에 있어가지고 지금. 씨.
뒤에 왔음, 뒤에 왔음.
아, 예, 두 명, 두 명, 두 명, 두 명, 두 명, 두 명. 살릴 수 있어요.
어, 어.
살릴 수 있어요.
넘었나, 넘었나.
사 대 사.